꽁꽁 얼어붙었던 대지를 깨우는 강물소리. 이 힘찬 소리에 봄나물도 피어났겠죠. 이름에 쑥이란 말이 들어가 쑥과 비슷하게 생겼을 것 같지만 사실 쑥과는 전혀 다른 쑥부쟁이를 만나러 갑니다. 지리산에 아침이 밝아옵니다. 안개 낀 산자락마다 가득한 생명의 힘. 산길에서 새로이 움트는 자연을 만났습니다.
이야, 꽃망울이 벌써 올라오는구나.
겨우내 움츠렸던 나무가 다시 꽃망울을 피워내듯 지리산 자락에 터를 잡고 새 삶을 일궈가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예.
쑥부쟁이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대.
벌써 이렇게 컸어?
응.
와, 냉이도 있네.
쑥부쟁이로 나물을 해 드시고 그러셨어요? 무쳐 드시고?
아니요, 저는 몇 년 전에 알았어요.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건지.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저희도 내려오기 전까지는 몰랐죠, 쑥부쟁이.
아. 원래 저기 뭐 도시에서 그럼 생활하셨나요? 처음에?
예, 과천에서.
아, 과천에 계셨구나.
예, 했었습니다.
4년 전 지리산으로 귀농한 부부는 바쁜 도시를 떠나 이곳에 터를 잡았다고 합니다. 지리산 생활을 통해 나물의 매력을 새로 알았다는 부부. 예전엔 이름조차 생소했던 쑥부쟁이로 봄 밥상을 차립니다. 살짝 데친 쑥부쟁이를 잘게 썬 뒤 먼저 소금으로 심심하게 간을 하고 조물조물 무칩니다. 그리고 참기름과 깨를 넣어 쑥부쟁이의 향긋함에 고소함을 더합니다. 이번엔 쑥부쟁이로 주먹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에 밑간을 하고 준비한 쑥부쟁이를 넣습니다. 밥과 나물이 따로 놀지 않게 잘 섞어 한입 크기로 만듭니다. 지리산에서 농사를 배우며 간편하게 새참으로 먹기 위해 만들었다는 쑥부쟁이 주먹밥. 담백하면서도 상큼한 쑥부쟁이 주먹밥. 낯선 지리산 생활에 힘이 돼준 부부의 건강 밥상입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향이 그윽하네요.
네, 쑥부쟁이가 향이 좋은 나물로 특별하게 더 잘 알려져 있어요. 다른 것보다도.
네. 음.
국화과에 속하는 쑥부쟁이는 해열과 해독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맛이 담백해 묵은 김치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보통은 어린 순을 데쳐 나물로 먹는답니다.
보니까 애들이 사실은 나물 반찬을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먹밥이나 김밥에 들어가면 뭔지 모르고 또 먹게 되면 좋은 걸 많이 먹게 되는 거니까요.
아, 아.
상큼하기도 하고 겨울이 가고 이제 봄이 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 폭의 수묵화와도 같은 지리산. 혹독한 겨울을 이겨낸 지리산의 생명들이 다시 기지개를 켭니다.